줄 서는 디저트 줄디 구독, 좋아요 꾹꾹. 현대백화점 압구정 가봤어요. 화이트데이를 맞이해서 다양한 초콜릿이 준비되어 있었는데 마야니 초콜릿부터 르 초콜라드 프랑세, 그리고 위스키가 들어가 있는 초콜릿도 준비가 되어져 있었어요. 또한 스페인에서 굉장히 유명한 판크라시오 초콜릿도 있었고 우리에게 익숙한 고디바도 있었어요. 다음으로는 성수에 본점 있는 치카 성수. 아, 여기는 구름 마카롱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다음으로 케이크. 아, 여기 케이크 너무 예뻐서 봄 기운이 확 느껴지더라고요. 여기는 매달 새로운 디자인의 케이크가 나온대요. 그리고 이 집은 달 항아리 케이크. 여기 안이 굉장히 궁금해서 찾아봤거든요. 이렇게 생겼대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다음으로는 남대문 잡채 호떡. 아, 이 집도 아주 기름이 자글자글 사람을 끌더라고요. 르엘드 파리. 여기는 프랑스인들이 인정한 크루아상으로 굉장히 유명한 집이래요. 또 마사비스. 여기는 국내 최초로 입점을 했고 생카라멜 시폰 케이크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수제 쿠키를 맛볼 수 있는 레 비스키 십칠도 입점되어져 있었어요. 여기는 압구정 현대만 있는 그런 가게더라고요. 르 베즐리. 여기는 우리가 보통 현대백화점 가면은 베즐리라고 해서 많이 이렇게 저희가 빵을 사고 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시월 말에 르 베즐리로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이 집은 케이크도 있고 빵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서 고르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하고 보통 현대백화점 가게 되면은 빵 하나 이상씩은 꼭 이 집에서 사오게 되잖아요. 그리고 카라멜 리오, 리에오. 여기는 수제 카라멜 파는 곳이었고 진저베어. 여기는 또 미트파이가 굉장히 유명한 그런 곳이죠. 마지막으로 금옥당. 고급진 양갱이 또 이렇게 쫙 진열되어 있어요. 줄디!